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남부지법 민사합의 오십일 부가 이준석이 제기한 가처분 신청에서 사실상 노골적으로 이준석의 편을 들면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직무를 정지한 것과 관련해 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재판부의 판결을 통렬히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또 이준석에 대해서도 이제 당대표로 돌아올 길을 완전히 잃었다고 질타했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민사합의 오십일 부 이번에 이 가처분 신청의 재판장은 황정수 수석부장판사, 전라남도 구례 출신이고 순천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런 판사입니다. 김영환 지사는 이번 판결에 대해서 사법부의 직권 오남용이자 판사의 정치적 판단을 앞세운 오만과 만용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절차에는 문제가 없으나 당이 비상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한 이번 재판부의 결정에 대해서 판사가 정당의 정치적 판단을 자의적으로 주관적으로 하여 명백히 정치에 개입했다고 노골적인 정치 판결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재판부는 국민의힘에 타격을 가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사법부의 신뢰는 땅에 떨어졌다라고 규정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또 이준석에 대해서 야당의 열광적 지지를 받는 여당 대표라니 이제 이런 이중생활을 끝낼 때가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러고도 당에 남아있는 것은 적과의 동침을 의심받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럼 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토요일인 팔월 이십칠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힌 이번 가처분 신청 결정에 대한 입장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말하거니와 이번 일은 사법부의 직권 오남용이자 판사의 정치적 판단을 앞세운 오만용, 오만과 만용이다. 이러고도 국민이 사법부의 판결을 믿고 따를 수 있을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이 대목이 가장 뼈아프다. 사법부의 엿가락 판결로 여당은 지휘부를 잃었다. 대혼란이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준석은 당대표로 돌아올 길을 완전히 잃었다. 완벽하게 불가역적으로 그는 당원들로부터 뿌리 뽑혀졌다. 그는 휴지 조각 같은 판결문과 정부 여당 지지자들의 분노를 맞바꾸었다. 오호통제라 소탐대실이다. 이러고도 당에 남아있는 것은 적과의 동침을 의심받는 일이다. 그런 그가 당대표로 복귀한다? 글쎄 가능한 일일까? 당원들의 공분을 안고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일이다.
그는 윤석열 정부의 실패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루비콘강을 건넜다. 그러나 여권 지지층은 그를 따라 나설 사람이 별로 없다. 그는 누구를 보고 정치를 하는가? 누구의 갈채에 기대어 정치를 하는가? 야당의 열광적 지지를 받는 여당 대표라니 이제 이런 이중생활을 끝낼 때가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김영환 지사는 쉽게 말해서 이제 이준석 너는 국민의힘과는 영원히 결별할 수밖에 없어. 차라리 저기 더불어민주당 네 성향에 맞는 그쪽으로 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절차에는 문제가 없으나 당이 비상상황이 아니라니. 판사가 정당의 정치적 판단을 자의적으로 주관적으로 하여 명백히 정치에 개입하였다. 사법의 직권 오남용이자 법관의 오만용이다. 그것도 국힘 국회의원 연찬회와 시기를 맞추어 국민의힘에 타격을 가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사법부의 신뢰는 땅에 떨어졌다. 사법부가 삼권 분립과 정당 자체의 헌법에서 이탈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이겼으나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라 가장 크게 잃었다. 그는 국힘당의 분노를 쌓았고 민주당과 그 지지자들과 한몸이 되었다. 그의 비호감은 어디다 리사이클링 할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었다. 민주당의 역선택에 의존하는 정치를 언제까지 할 것인가? 데미지는 정치적 판결의 사법부, 퇴로가 없는 이준석, 이번 사태 책임을 뒤집어 쓴 권성동 순이다. 여야 정치는 성공 후사도 국익우선도 없는 소인배들의 진영 싸움으로 전락하였다. 참고 견디라. 누구든 참고 견디는 자가 승리한다. 사법부가 정당의 정세를 판정하는 일을 도맡았다. 이 위대한 이탈은 두고두고 역사에 남는 판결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역사에 남는 명판결이 아니고 역사에 남는 아주 형편없는 그런 판결이 될 것이다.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선당 후사하는 자가 당대표이고 경세재민하는 자가 대통령이다. 이준석은 눈부신 승리를 거머쥔 채 야당의 갈채 속으로 사라졌다. 오늘 웃고 있는 자는 내일 우리 곁에 서 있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벌인 해당 행위의 독소가 결국 그들을 집어삼킬 것을 왜 모른단 말인가? 그들이 타고 있는 배가 윤석열 몰락 기원의 깃발을 펄럭이며 배신의 항구에 닿고 있다. 오늘 밤을 뒤척이며 밤잠을 설치는 자가 내일 우리의 벗이다. 이상은 김영환 충청북도 지사가 이번 서울 남부지법의 황당한 결정과 관련해서 재판부 또 이준석을 통렬히 비판한 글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도 이번 재판부의 결정이 나온 직후 다음과 같이 짧게 코멘트했습니다. 판결문 보니 요즘 법원은 사법적 판단보다 정치적 판단을 먼저 하네요. 대단합니다. 아주 짧지만은 아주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황정수 부장판사가 이번에 내린 그 판결문은 전형적인 정치적 판결이다 이야기입니다. 사법적으로 법률적이 아니고 황정수라는 좌익 성향 판사의 자기 입맛에 자기 구미에 맞는, 그러니까 미리 답을 정해놓고 아주 이준석 편을 들고 국민의힘을 더 난장판으로 몰아넣겠다는 그런 의도를 갖고 거기에 맞춰서 논리를 그것도 무리하게 전개한 판결이란 이야기입니다. 홍준표 지사는 또 이번 서울남부지법의 결정이 나오기 전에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극언을 퍼부으며 윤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우는 것은 자신에게 씌워진 사법 절차를 돌파하는 방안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 또 성상납 증거인멸 교사 의혹, 그리고 금품수수 의혹, 지금 이 건과 관련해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핵심 참고인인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에 대한 경찰 조사는 이미 끝났고, 이제 이준석에 대한 소환 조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임박한 상태죠. 그 상태에서 이준석이 자신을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코스프레하는 식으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인을 통한 사법적 대응보다 정적 제거라는 정치적 프레임을 동원해야 향후 재기의 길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연일 막말 극언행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접촉하는 사람마다 폭로를 하게 되면 고립무원으로 빠진다. 참 안타까운 일이다. 그런 과정을 통해 민심과 당심을 잃는다는 생각은 왜 하지 못할까? 좀 더 성숙된 방법으로 모두가 함께 가는 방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독가시를 가진 선인장이 되어버린 이 전 대표를 윤 대통령 측에서 품을 수가 있을까? 조속히 여당이라도 안정이 되었으면 한다. 이렇게 밝혔고, 이보다 앞서서는 국민의힘 내부에 지금 이준석도 그렇고 권성동, 뭐 지금 국민의힘의 이런저런 소위 큰소리 치는 사람들이 대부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정변 때 바로 그 탄핵파들 그리고 탈당파들이 지금 당을 장악하고 있죠. 그게 지금 대단히 뼈아픈 일입니다만은 보면 국민의힘 안에 제대로 탄핵 당시 탄핵의 부당성에 대해 목소리를 냈던 사람들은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국민의힘은 아주 변질됐고 어떻게 보면 배신자들의 그런 집합소 같은 정당이 돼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홍준표 시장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적과 내통에서 박근혜 흔들어 한국 보수 진영을 초토화시키더니 이제 갓 출범한 윤석열 정권도 흔들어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가?
박근혜 정권 붕괴 후 오 년이란 세월 동안 국민들의 지탄과 손가락질 받으며 이 당을 지킬 때 너희들은 도대체 뭘 했느냐. 그러니까 지금 탄핵 당시 가담해서 탈당했다 슬그머니 기어들어와서 지금 당에서 큰소리치고 있는 사람들을 겨냥한 겁니다. 내키지 않더라도 다소 부족하더라도 새 정권이 안착하도록 도와주어도 시원찮을 당이 한쪽은 탐욕으로 또 한쪽은 응석과 칭얼거림으로 당을 혼란케 하고 있다. 나는 누구의 편을 들어 정치하는 사람이 아니다. 제발 구질구질하게 정치하지들 마라. 이렇게 홍준표 시장이 밝혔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시청자들 중에 아마 좋아하는 분이 꽤 있으리라고 짐작합니다만은 김소연 변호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월요일 오후 국민의힘 대전시 당사에서 국민의힘 당 소속 대전광역의원 워크숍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번 워크숍에는 이은권 대전시당 위원장, 또 이장우 대전시장, 양홍규, 조수연 당협위원장, 그리고 당 소속 대전시 광역의원, 그러니까 대전시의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합니다. 주최 측인 국민의힘 대전시당은 이번 광역의원 워크숍의 특강 인사로 전 대전시 의원인 김소연 변호사를 초청했습니다. 두 시간 정도 특강이 예정돼 있는데, 김소연 변호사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과거 민주당 소속 대전시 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박범계의 그 부당한 일들을 지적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을 떠났고, 지금은 우파 진영에서 아주 날카로운 지적들을 하면서 많은 활동을 해왔죠. 특히 이준석의 문제점, 그리고 문재인의 문제점 등을 통렬히 지적하면서 많은 애국우파 진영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대전시당에서 김소연 변호사를 특강의 연사로 초빙한 것은 잘한 것 같습니다. 아마 실제로 광역의원들, 대전시 의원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도움되는 이야기를 아마 많이 해줄 겁니다. 이 상당히 똑똑한 그 변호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의식 같은 것도 날카로운 부분이 아주 많기 때문에 괜찮은 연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